멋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 아침 makeover 시간이야. 예뻐지는 건 좋아. 끝. 정말 멋져, 바비. 켄이 데이트를 기다리고 있어. 준비됐어?
너 정말 재밌어.
고마워. 뭐야? 저 괴짠 누구야? 우린 끝이야, 켄. 따라오지 마.
무슨 소리 들었어? 됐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이봐, 난 아니야. 난 그냥 인형이야.
두고 봐.
멈춰. 뭐 하는 거야? 왜 관이야? 난 뱀파이어가 아니야. 안 돼!
안녕, 내 사랑. 가슴이 아파. 왜 남자들은 모두 배신자일까? 뭐야? 상자가 움직이네? 이런 켄 인형이 왜 이러지? 해골! 아! 오, 이봐, 조심해, 금발머리. 뭐야? 어, 이런. 음, 넌 누구야? 날 불렀잖아. 응, 날 도와줄 수 있어? 웬즈데이처럼 되고 싶어. 생각 좀 하고. 알았어. 쉽게 할 수 있어. 짜잔. 한번 봐. 내 makeover 계획에 따르면 넌 최고의 웬즈데이가 될 거야. 멋져, 맞아. 하지만 먼저 검은 딴머리가 필요해. 머리 색깔을 바꾸기 싫은데. 주변을 둘러보자. 알았다. 슈퍼 블랙 페인트. 검은색 헤어스프레이 좀 가져다 줘. 알았어, 무서운 아줌마. 이게 뭐지? 검은색이 없어? 짜증나. 계속 찾아봐. 꽃에 물을 줘야지. 어머나. 으, 내 머리. 이런, 미안해. 어, 이런. 내 머리가 왜 이러지? 마음에 들어. 놀라워. 머리를 따보자. 털복숭이 뱀 한 마리가 나무를 타고 올라가. 그리고 짜잔. 딴 머리가 정말 트렌디해. 어떻게 생각해? 케이크 레시피는 어딨지? 여기 좀 봐. 어, 미안해. 환상적이야. 계속하자. 딴머리는 됐어. 다음은 창백한 피부를 만들자. 어, 이런 얼굴이 아직 준비가 안 됐어. 하지만 켄을 되찾아야 돼. 먼저 깨끗한 베이스를 준비해야 돼. 메이크업 리무버 몇 방울로 해결할 수 있어. 간단한 마법.
생각보다 화장솜이 많이 필요해. 이 요리책은 정말 흥미진진해. 오, 이런. 이제 다 했어. 세상에 난 괴물이야. 진정해 밀가루를 써. 어, 고마워. 밀가루가 많이 필요해. 이제 파우더를 뿌리자. 안녕, 백설공주. 으쭈! 우와, 나 멋져. 잘했어, 귀여워. 창백한 피부 완성. 다음은 블랙 메이크업 차례야. 문제 없어, 소름 끼친 요정님. 맙소사, 내 메이크업은 다 분홍색이야. 블랙이 없네? 잠깐만, 내 밝은색 팔레트. 이걸 쓰면 돼. 확실해? 검은색이 없어. 뭐야? 아, 안 돼. 내가 분홍색 덕후였나? 아, 검은색이 없어? 걱정 마, 좋은 생각이 있어. 시간을 바꾸자. 백 년 전으로 이동. 무슨 일이야? 마치 옛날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이제 내 뷰티 도구는 검은색이야. 이럴 수가. 모든 게 준비됐어. 좋아, 현재로 돌아가자. 멋져. 모든 게 다시 컬러야. 이제 혼자서도 할 수 있겠네. 응, 그래. 잠깐 낮잠 좀 잘게. 도와줘서 고마워. 혼자서도 할 수 있어. 검은 입술부터 시작하자. 음아, 이제 검은색 섀도우를 쓰자. 스모키 컬러로 눈을 칠해. 일어나야지. 아직 안 끝났어? 바비, 도와줄까? 바비 괜찮니? 나 이제 예뻐? 뭐야? 걱정하지 마, 악몽이야. 내 메이크업 마음에 들어? 우와. 음, 꽤 잘했어. 좋았어. 계속해보자. 이제 검은색 네일이 필요해. 이럴 수가. 괜히 걔랑 틱톡을 찍었어. 짜증나. 허, 무슨 일이야? 아하하, 준비됐어?
<laughs>
어, 여기서 뭐해? 네가 하는 거야. 매니큐어 레시피는 여기 있어. 난 마녀가 아니야. 알았어, 해볼게. 먼저 검은 장미부터 넣자. 으, 이 징그러운 거미들.
얼른 나와. 역겨워. 왜 깃털이 내 머릿속에서 자랐지? 이제 검은색 반짝이를 추가하자. 잘 됐어. 거의 다 준비됐어. 뭐가 필요하다고? 내가 쓰던 눈알을 써, 바비. 와, 고마워. 이리 와, 얘들아. 좋아, 다음은 세상에 해골 가래. 어디서 구할지 알아. 이봐, 도움이 필요해. 뭐야? 가만히 있어, 마니 아줌마. 어, 이런. 으, 아침 식사는 아니겠지? 좋았어. 모든 재료가 준비됐어. 끓어라, 끓어라, 내 물약. 우와, 테스트해보자. 어어. 야, 내 손가락 먹지 마. 배고픈 소치야. 새카맣게 변한 내 손톱을 봐. 이 매니큐어 정말 끝내줘. 이봐, 누가 불을 켰어? 미안. 거의 다 끝났어. 손톱은 완성이야. 웬즈데이 옷을 고를 시간이야. 이런, 드레스 폭풍 조심해. 세상에 내 옷은 전부 분홍색이야. 어, 이런 검은색 의상이 필요해. 이봐, 난 쓰레기통이 아니야. 나만 믿어. 마법의 카메라를 가져왔지. 카메라? 이게 어떻게 도움이 되지? 더 열심히 생각해봐. 어, 그래, 나도 참. 아무도 스파이 렌즈를 피할 순 없어. 웃어. 완성. 이 포스터는 이제 검은색이야. 뭐야, 정말 색이 바뀌었네. 와, 내 사진을 찍어줘. 좋아. 포즈를 취해. 모델 학교에서 내가 최고였어. 좋아, 내 드레스가 정말 까매. 어디 보자. 멋져. 이제 얘랑 닮았어? 물론이지. 좋아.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검은색 옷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무표정을 연습해야 돼. 칙칙한 방에 활기를 불어넣자. 음악을 크게 틀고 춤을 춰. 어, 안 돼, 내 귀. 아니, 이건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시끄러운 음악을 들어? 생각해보자. 문제가 뭘까? 아, 내 사진이네. 와, 너무 귀여워. 어, 이런. 너무 감정적이야. 이제 그만 웃어. 우울한 기분으로 바꿔. 알았지? 어, 이런. 이걸 봐. 뭔가 속임수 같은데? 흐, 너무 재밌어.
이 귀여운 고양이를 봐. 뭐야? 이봐. 그냥 냉담해. 다시 시도해봐. 좋아, 냉담해지려고 노력 중이야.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충분해. 이런, 이게 뭐야? 어, 내 발가락. 감정을 꺼, 바비. 강해져. 내면의 고통을 숨겨. 마지막 순간까지 해냈어. 좋았어. 어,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뭐라고? 중요한 걸 하나 잊었어. 손친구? 어디서 구해? 배고프면 생각이 안 나. 잠깐 좋은 생각이 있어. 나만의 싱을 만들자. 쉬울 거야. 뭐야? 완성. 어때? 휴대폰도 여기 넣을 수 있어. 장난해? 어, 이런, 이거 받아. 징그러워, 이게 뭐야? 내 거가 더 좋아. 넌 정말 못 말려. 무슨 소리지? 저 통에 뭐가 들었지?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뭔가 보여. 어, 이런, 살아있는 손이야. 이런 세상에 뭐 하는 거야? 어, 인사하는구나. 와, 안녕 작은 친구. 이제 웬즈데이처럼 보여. 준비 완료. 가도 돼. 고마워. 행운을 빌어.
메이크업이 거의 다 됐어.
안녕, 켄. 뭐야? 누구야?
어디? 이런 세상에.
나 왔어. 나랑 데이트해.
바비, 너니?
이제 네가 좋아하는 웬즈데이처럼 보여.
얘는 내 동생이야.
뭐야?
다른 데로 가자.
그럼 나는... 나 또 혼자야. <laughs> 정말 이상한 날이야.
음, 걸쭉한 귀요미. 뭐야?
나 정말 멋져.
라라라라라라라라. 으, 인어. 라라라라. 어, 으, 아야. <laughs> 앞이 안 보여.
어? 누가 떨어뜨렸지? 이상한... 어? 어, 이런...
어, 안녕.
안녕? 함께 할래? <laughs>
우와, 고마워. 정말 잘생겼다. 인어 파티? 음, 인어공주로 변신하고 싶어. 음, 그건 쉽지. 가마솥을 준비하자. 음, 잘 될 거야. 미용 물약을 만들어야지. 마법의 묘약을 부어라, 부어라. <laughs> 음, 그리고 마지막 재료는 헤엄쳐 꼬마 친구. 좋아 보이네.
유머 그래그 바기 차오 유머 그렉. 이제 마무리 부분. 모든 걸 잘 섞으면 음, 좋아. 음, 어, 어, 된다. 오, 이런. 우와, 고딕 인어공주 같아. 흠, 놀랍군. 이런? 뭐야, 이 인어 완전 멋지잖아. 나도 저런가? 아, 아니잖아. 응. 흥, 아이쿠, 흠, 뭔가 해야겠어. 응?
이봐, 인어공주 가이드가 도와주지. <laughs>
어, 고마워, 싱. 우와, makeover 목록. 헤어부터 해도 되겠어. 하지만 뭐부터 해야 되나? 어, 우선 빗어야지.
어, 어, 어. 먼저 염색약을 사용해. 빛 이리 줘.
좋아.
최고의 헤어 스타일리스트를 만났군. 색을 더 밝게 해보자고. 이렇게.
음, 어, 이런. 으, 바비 인형 스타일보단 강한 이미지가 낫다고. 그렇긴 한데. 와, 대박. 나 완전 멋지잖아. 좋아, 확인해보자. 으, 그래, 뭐든 해봐야지. 휴, 헤어 단계 완성이야. 뭐야? 겨우 세 시간? 서둘러야 해.
안녕 자기. 이 인어처럼 새로운 인어 화장을 해봐.
응? 와우, 멋지네. 음, 좋은 생각이 있어.
뿜뿜뿜뿜뿜뿜뿜.
아하, 목표물 발견. 엄마 미안. 이것 좀 가져갈게.
아, 내 스타킹 어딨어? 아, 웬즈데이!
아, 사이즈 딱이네. 오, 지금 메이크업은 다 틀렸어.
걱정하지 마 친구. 내가 도와줄게. <laughs>
고마워, 친구.
와, 난 인어 손이야. <laughs>
화장을 시작해볼까? 걱정 마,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이제 창의력을 발휘해보자고. 이렇게 얼굴에 매력적인 패턴을 그리는 거야. 어때? 흥미롭지? 좋아. 어디 확인해보자. 와우, 인어 비늘이 너무 멋져. 난 메이크업계의 피카소야. 눈도 꾸며줘야지. 이번 시즌은 핑크가 유행이야.
응?
안녕, 나 예쁘지? 응?
음.
조심해, 기회는 한 번뿐이야.
속눈썹이 눈매를 더 선명하게 해줄 거야.
웬즈데이, 이거 봐.
응?
진주 장식도 해야지.
와, 이 구슬 정말 매력적이야. 어디? 짜잔! 인어 메이크업이 나한테 착붙이네. 음, 마지막 터치. 도망가지 마, 아기 거미. 다리 여덟 개인 게 또 뭐 있지? 유머그레게 파기다, 유머그레게 파기다. 아, 됐어. 음, 문어 안녕. 잉크가 좀 있으면 좋겠네. 화내지 마. 내 화장 때문에 그런 거야. 멋져? 진짜 잉크 슬라임이야. 내 입술에 사용해보자. 아리엘 키스 원하는 분? 음, 인어공주 가이드를 볼까? 메이크업 완성. 이제 인어 꼬리가 필요해. 시간이 없어. 서두르자.
마사지 받고 싶어?
이리 내.
안 돼, 내 여자친구야.
뭐, 아야. 흠, 이게 여기 있네.
어, 너랑 안 놀아. 화났어.
아, 이 귀염둥이 좀 봐. 어디 거래를 좀 해보자고. 와, 역대 최고의 인어 꼬리. 어? 음, 뭔가 빠졌는데. 아하. 음, 뼈, 내 최애. 아이쿠, 떨어뜨렸네. 완벽해. 안녕, 뼈 친구. 새롭고 스타일리시한 꼬리가 돼볼래? 놀라워. 아, 오 분.
보석도 좀 둘러야지.
아, 내 반짝반짝 귀요미. 와, 정말 멋져. 이제 준비됐어. 드디어 인어공주 변신 완성. 유후. 시간이 됐어. 이제 나가야 돼. 예! 우후! <laughs> 따다다다. 음, 저런 인어는 처음 봐. 안녕, 여러분. 아, 정말 멋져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예뻐졌어.
내 사랑이 여기 있네. 안녕.
와, 내 여자친구 할래?
음, 생각 좀 해보고. 그래.
어, yes. 어.
음, 음,
와, 정말 다정한 커플이야.
음.
바비네.
우와, 멋지다.
정말 대단해.
안녕. 오늘 비늘 관리를 했더니 보기 좋네. 그만.
이봐. 어, 어, 알았어.
이제 됐어. 타월 줘. 아, 완전히 젖었어. 어, 더러워. 쟤도 인어구나. 아, 누가 치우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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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었어. 아, 학교에서는 안 돼. 어? 어, 너도 나랑 같아. 어, 그래. 나도 인어야. 음. 하지만 예쁜 인어. 어?
<laughs> 어? 브리트니, 너도 인어야?
우와!
아니야. 어, 인어는 나 하나야. 쟤는 물고기야. 아, 어, 잠깐. 물고기 맞아. 물 밖의 물고기. <laughs> 일어나. 몸을 말려야 돼. 에이, 한참 걸리겠어. 잘 되지도 않아. 계속하자. 이봐, 너무 오래 걸려. 마법의 변신. 좋아. 어, 아까 미안했어, 브리트니. 어, 화해할래? <laughs> 응? 응, 나쁜 애는 아닌가 봐. 응? 응? 응. 어, 뭔가 이상해. 에? 어, 이게 뭐지? 테스트를 해보자. 예, 물에 담가야지. 뭐야? 넌 못생겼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어? <laughs> 정신 차리겠지.
네가 그럴 줄 몰랐어, 사비. 브리트니 착하네요.
어, 뭐? 제 편을 들어? 음. 예뻐지고 말 거야. 제일 빠른 방법은 이거야. 점심 식사 중은 아니지? 어, 잠깐, 이거 진주야? 오, 오, 와우. 다 짜야지. 여드름에 보물이 들어있을 줄이야. 아, <laughs> 음, 이걸로 뭘 하지? 어, 잠깐, 알았다. 아, 목걸이, 사비처럼. 어, 무슨 일이지? 어, 와우. 어, 우와, 정말 예뻐. 안녕, 피트.
와, 브리트니, 너 많이 달라졌어.
어, 내 목걸이야.
와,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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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조치가 필요해.
정말 예쁘다.
예, 넌 여기 있어. 움직이지 마. 어, 안녕, 사비. 안녕. 어?
아, 어, 치마가 젖었어. 어, 너 물고기가 되는 거야? 어? 방수 치마야.
오, 와. 아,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laughs>
어, 얘들아, 프로젝트를 확인하자.
아, 어떡하지? 음, 어, 이봐, 나 좀 도와줄래?
아, 어, 어, 안 돼, 사비.
응.
준비할 시간이 일주일이나 있었잖아.
아, 아, 또 인어가 됐어.
어, 미안해. 어,
아, 이봐, 내 미모로 최면에 걸렸지?
어?
네 숙제 내놔.
어, 여기 있어, 사비. 아.
고마워. 더 멋지게 해볼까? 준비, 자, 붐! <laughs> 응.
오, 사비, 좋았어. A 플러스.
어, 음.
잘했어, 사비. <laughs>
어, 어, 깜빡했어. 음. 아, 사비, 나 좀 도와줄래? 고마워. 어? 음, 못 됐어.
어, 어.
<laughs> 우, 티컵이라고. 작업을 시작하자. 우와. 아하하.
오, 브리트니, 준비됐니?
네, 이거 보세요. 삐, 계속 수영해, 계속 수영해.
오, 브리트니, 놀랍구나. A 플러스 플러스.
어, 어, 좋아. 아니, 이런. 음, 으, 힘을 내.
사비, 파티에 올래?
아, 그래.
예!
어. 피트, 나랑 같이 파티에 갈래?
사실 사비, 갈 사람이 있어.
아, <laughs> 안녕. <laughs> 어?
안녕. <laughs> 음. 어? 아, 비었네.
아, 어, 어? 도와줄게. <laughs> 걱정하지 마. 내가 인어 마법을 쓸게. 물이 생기고 있어. 보이지?
와, 고마워.
어. <laughs>
야, 여긴 정말 더워.
아이야, 아!
브리트니, 괜찮아?
어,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와, 브리트니, 고마워.
응, 변화가 필요해. 어.
와, 인어가 되는 건 참 멋져. 으, 뭐야? 무슨 일이야? 그만해. 으.
피트, 잠깐 도와주려고 한 거야. 으, 브리트니. 으. 아, 브리트니, 너 두고 봐. 음, 음, 물고기 병사리는 좋네. 음. 아, 작은 달팽이.
플러피라고 불러줄게.
음, 브리트니, 나 좀 도와줄래?
안녕, 피트. 뭔데? <laughs>
<laughs> 멋진 친구네. 아, 이거 없애는 법 알아?
그럼 움직이지 마. 플러피가 없앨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어, 아, 뭐 하는 거야?
왜? 그냥 달팽이야. 여드름에 도움이 돼.
잠깐만, 없어졌어?
우.
와, 고마워 브리트니.
내 짝사랑이랑?
그래, 맞아.
넌 내일 두고 봐.
다음 날.
드레스 마음에 들어. <laughs> 날씨도 참 좋아.
어, 어. 옷 예쁘다, 브리트니.
어, 정말 고마워. 할머니가 주신 건데 우리 가족한테 의미가 있는 드레스야.
어, 어, 잠깐.
왜냐면
그래, 계속 떠들어.
얘 무슨 뜻인지 알지?
좋아, 안녕, 브리트니.
어, <laughs> 안녕.
나중에 봐.
음, 오늘은 착하네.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창피하겠다.
세상에.
<laughs> 맞아. 응? 아, 누군가의 쓰레기가 누군가에게는 보물이지. 이 봉지만 있으면 돼. How you like that?
You gotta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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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음.
안 돼.
봤어? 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어?
어, 안 돼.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걱정하지 마, 사비. 내가 가르쳐줄게.
왜 항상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laughs>
어. 와, 브리트니 정말 멋지다.
어, 그래? <laughs>
아까 도와준 거 고마워.
이노 뷰티에서 선물을? 우와, 천만에. 드레스 정말 고마워.
아, 파티에 나랑 같이 갈래?
어, 그래. 아, 아, 어, 피트, 넌 여자를 놀라게 할 줄 아는구나.
좋았어. 파티에서 보자.
나중에 봐. 아, 넌 학교에서 제일 예쁜 애가 될 거야.
어, 드레스 예쁘네. 나도 사야지. 쌍둥이가 되는 거야.
여기 왔나? 아,
좋았어. 진짜 공주가 된 기분이야.
심장이 쿵쾅거려.
친구야, 가자.
어?
음, 음료수 마셔야지.
아, 아, 자, 받아.
아, 미안.
아, 아.
나 가야 돼. 데이트가 있어. 하, 시작하자. 브리트니.
어, 피트.
음. <laughs> 피트!
사비?
사비? 어떻게 이럴 수가. 안 돼.
아, 안 돼! 나 못생겨졌어! 아,
아, 너 정말 심하구나.
어떻게 하면 엄마처럼 예뻐질 수 있어요?
아, 이 목걸이 받아. 네가 나보다 더 필요해.
아, 나 예뻐졌어. 학교에서 내가 최고야.
어, 미안, 사비. 난 브리트니가 좋아. 가자.
기다려, 기다려. 나 예뻐졌어. 어, 갔네. 아, 음, 그래.
안녕, 나랑 수영하러 갈래?
<laughs>
가자.